온 185 5년차 이제 한참 암꽃 꽃알들이 머리를 내밀고 있습니다. 와, 전부 다 있습니다. 네, 전부 다 있습니다. 초점이, 그렇지, 초점이 잡히죠. 눈마다 전부 다 나왔습니다. 대부분 2구짜리가 많이 보입니다. 뭐 아주 여러 개 달린 게 가끔씩 보이는데 대부분 2구짜리. 여기는 이제 3구, 3구짜리, 3구짜리도 있고, 대부분 뭐 열매가 없을 수가 없습니다. 다, 으이츠, 전부 암꽃이었기 때문에. 아이고, 화면 배율이 왜 이랬나. 뭐 다 암꽃이었기 때문에 암꽃이 피고 열매가 오는 게 이상하지 않습니다. 당연한 겁니다. 벌써 순이 뭐 30cm 그런 빨 톡톡해 봅니다. 이거 뭐 전쟁을 못해서 하늘 높이 가는데 이거 아까워서 올해 열매 따먹어야 되겠는데 전쟁 못한 김에 장대로 틀든지 뭐 안 달려서 탈이지 달리는 걸 뭐 높아서 걱정이네, 낮아서 걱정이네. 뭐 쓸데없는 연물들은 도가 터지는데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. 다 좋습니다. 예, 전화가 와서 끊어야 되겠습니다.